십이 되는 두 수 십자꿍을 학생에게 지도하는 방법입니다. 어, 수카드를 이렇게 쭉 일부터 구까지 여기 써 있는 곳에 이렇게 놓고요. 그대로 놓고 조각격자를 이렇게 짝을 맞춥니다. 그러면 짝이 다 있거든요. 일단은 짝을 다 맞춰서 놓은 후에 이제 순서를 좀 먹이는 거죠. 자, 일하고 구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하고 팔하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삼이야. 일, 이, 삼. 자, 일, 이, 삼, 사, 사, 오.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십이 되는 짝꿍 누구야? 일하고 구야. 여기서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일하고 구야. 그렇구나. 또 십이 되는 거 우리도 십인데 이렇게 이하고 팔이다. 우리가 십짝꿍이야. 그 다음 우리도 십인데 그쵸? 십 다. 우리는 삼하고 칠이다. 여기 삼하고 칠이네. 그 다음에 우리도 십이 되는 두 수인데 우리는 사하고 육이야. 오! 양쪽 끝에 있구나. 그 다음에 우리는 오야. 숫자가 같아. 그러네. 그래서 오 하나만 이렇게 놓자. 그럼 뭐야? 자기 짝꿍 얘기해봐. 일, 구, 이, 팔, 삼, 칠, 사, 육, 오. 일, 구, 이, 팔, 삼, 칠, 사, 육, 오. 그렇구나. 너는 이제 들어가 있어. 누군지 알았어. 짝꿍. 자, 짝꿍 살짝 모를 때 보고 하게 살짝 이렇게 오, 오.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 볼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다시 십자꿍 한번 줄 서볼까? 어, 모르면 여기 살짝 봐도 돼. 자, 일, 구. 어머, 내 짝꿍이 저 끝에 있구나. 이, 팔. 살짝 보고. 그 다음 삼, 칠, 사, 육, 오. 그래? 어, 우리 규칙이 있다. 어떤 규칙이 있을까 찾아볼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어, 이렇게 규칙이 있어요. 그렇네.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런 규칙이 있구나. 또 일, 이, 삼, 사, 오, 구, 팔, 칠, 육, 오 이런 규칙도 있어요. 그렇네. 자, 이제 규칙을 찾았어. 다시 들어가 볼까? 이번엔 짝꿍하고 같이 들어가자. 양쪽. 내 짝꿍은 양쪽에 있어. 내 짝꿍은 양쪽에 있어. 자, 이제 빠르게 줄 서볼까요? 일, 구, 이, 팔, 삼, 칠, 사, 육, 오. 맞았는지 어떻게 확인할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맞은 것 같아요. 자, 혼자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단계. 운동장에서 신나게 놀아요. 즐겁게 놀다가 십자꿍 모여라. 이 단계 한번 해볼까? 일, 구, 오도 놓고, 그쵸? 이, 누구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괜찮아. 규칙 생각하면 되지. 사, 오, 육, 칠, 팔. 그쵸? 맞춰볼까? 일, 구, 이, 팔, 삼, 칠, 사, 육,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맞는 것 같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이걸 가지고 한번 다양한 모양을 좀 꾸며볼까? 십이 되는 수 어떤 모양이 될까? 나는 오가 혼자니까 이렇게 할 거야. 그리고 십을 놓고, 자, 십자꿍 모여라. 그쵸? 일, 구 이렇게 놔야지. 일, 구 똑같은 모양으로 이, 팔, 삼, 칠 이렇게 사, 육. 순서는 바뀌어도 된다. 육, 사로 바뀌어도 된다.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해서 다양한 모습으로 십자궁을 가지고 모양을 꾸밀 수도 있습니다. 일, 구, 이, 팔, 삼, 칠, 사, 육 또는 육, 사, 오, 오 십자궁을 만들 수 있습니다.